I erase. Yeah, I don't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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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Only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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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Guess I'm going back to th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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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At least this money never really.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오늘은 집주에서 첫 콜을 타고 시작을 합니다. 예, 첫 콜 그 동촌동에서 어디에요? 여기 야탑동에 가는 콜을 법인콜로 잡았어요. 단가는 삼만 원짜리였고요. 단가도 괜찮고 시간적으로는 한 이십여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기 때문에 이 콜을 타고 시작을 합니다. 뭐 시간적으로는 한 여덟 시 반쯤에 제가 출근을 하는 바람에 평소 때보다 한 삼십 분, 한 여덟 시쯤에 출발하는 게 좋거든요. 이월 팔일 수요일 이야기고요. 어, 미스콜을 잡았을 때, 우리가 하루 살면서 하루 일을 하면서 미스콜을 잡을 때가 있어요. 아차 하는 그런 콜이 있죠. 왜 그러냐면 요행을 바라기 위해서 갔다가 거기서 뭐 무슨 콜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가요. 그렇지만 이제 제가 엊그저께도 말씀드렸듯이 차선책이라는 거는 있죠. 그래서 지금 야탑동에 갔습니다. 야탑동은 어차피 피크타임 시간대이고, 요즘 메인 콜 포인트에 가면 너무 단가적으로 기대를 하면 안 돼요. 그쵸? 착지적으로나 아니면은 그 착지도 괜찮으면서 운행 시간이 짧은 거리에 그런 콜을 잡는 것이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단가가 너무 떨어지면 또 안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콜가가 완전히 못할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이십오 분 운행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만 오천 포인트 요런 콜은 좀 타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비산동을 바로 잡습니다. 어, 콜포인트에 들어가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평촌이라든지 그 위에 이제 그 비산동에서도 좀 나오고, 그런데 요게 중원구청 경유하는 바람에 요거 역시도 이제 한 오천 원 정도 플러스 돼가지고 삼만 팔천 원짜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도착한 곳은 요쪽 비산동 있는 쪽은 맞는데 범계역하고 가까운 곳인데, 그 비산동이라든지 그쪽 라인 쪽으로 요 위에 그 기사분들 몇 분 안 계신 데 있죠. 요쪽 라인이 생각외로 추천가가 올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손은 안으로 굽는다고 꼭 메인 콜 포인트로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어, 언제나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기사분들이 별로 없는 데 가서 좋은 콜을 잡, 좋은 콜을 잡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범계역으로 내려오는데 상현역, 상현동이 하나 올려요. 근데 상현동도 상당히 넓거든요. 그러니까 상현동도 상당히 넓은데 담, 잡는 순간 제가 미스콜이다. 왜 그러냐면 지금 떨어지는 지역이 생각외로 버스들이 그 뭐 타이밍이 맞으면 버스가 빨리 와가지고 콜포인트로 옮길 수가 있는데, 버스가 늦기 시작하면 이십 분이고 삼십 분이고 걸리는 곳이에요. 여기가 지금 이제 버스 시간을 보-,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옆에 이제 상현역이 일 점 오 킬로미터 제일 가깝긴 한데, 열두 시가 가까울수록 이상하게 상현역 같은 경우는 콜 자체가 별로 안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이따 이제 수지구청도 상당히 가깝잖아요. 수지구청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수지구청은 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뭐 단가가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 이제 좀 이따 보시면은, 어, 되게 놀라실 거예요. 이 피크 타임이 지금 열두 시가 다 됐어요. 제가 버스가 빨리 오는 쪽으로 가느라고 수지구청을 들렸다가 수지구청에서 콜이 없으면은, 이매동은 일단 단가는 괜찮은 편이에요. 딱 맞는 단가인데 이매동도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산 쪽으로 올라가는 이매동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보셨듯이 서울 어디예요? 신촌에 가놓고 삼만 원 올리고, 그래서 뒤도 안 돌아보고 지하철을 타는데 열두 시쯤 되면 정자동 같은 경우는 기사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바로 삼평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삼평동 같은 경우는 늦게까지도 콜이 울려요. 두 시까지도 콜이 울리고 일단은 양질의 콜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곳입니다. 뭐 데드라인 자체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콜을 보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다 보니까 어, 단가가 괜찮은 콜 잡았는데 양주 옥정동, 예, 망설이다가 놓쳤어요. 예, 옥정동, 음, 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자주 갔기 때문에 그 광사동은 자주 갔는데 옥정동은 한 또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가려고 노력은 했는데 놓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콜들이 계속 울립니다. 콜들이 계속 울리고 여기서는 일단 그래도 사, 오만 포인트 이상 되는 콜을 잡으려고 했는데 반송동이 프리콜로 올라온다. 오늘 프리콜이 후반에 좀 받, 받쳐줬어요. 어, 오만 원짜리고 시간은 이십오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데 지금 도착한 곳은 어디가 됐냐면 동탄역이었습니다. 동탄역이었고 반송동에서는 일 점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고 시간적으로 더 운행을 하고 고객님께서 만취를 한 상태라 가지고 목적지를 잘못 찍으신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비용이 좀 추가가 돼가지고 육만 이천 원짜리 사만 구천육백 포인트짜리 콜이 돼요. <coughs> 어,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음, 좌우지간 이제 동탄역에 도착을 했죠. 동탄역에서도 이제 콜이 없는 듯 했는데 요 콜이 그나마 하나 올려줬어요. 들어가자마자 아까 로지로 강남대 사거리, 강남, 강남대역이 울렸는데 그걸 자꾸 나갔어야 됐나? 이러고 있는데, 예, 그 로지 그 티맵 대리로 해가지고 비록 이제 그 광교 들렸다가 구갈동 기흥구청역 가는 거지만 단가는 삼만 팔천 원. 예, 그나마 이거 살려줬어요. 요, 요거는 이제 thank you 콜이 되, 된 거죠. 착지 자체가 변동이 됐지만 동탄역이라는 아, 콜포인트에 갔기 때문에 또 요런 콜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기흥역 같은 경우도 일단은 콜포인트 치고 괜찮은데 여기서도 또 요 콜이 올라와줘요. 이 요 콜이 이제 진안동 가는 콜인지 알았는데 요것도 또 착변이 돼요. 착변이 돼서 역북동으로 가게 돼가지고 요거는 그냥 이제 그 착변 해가지고 고객님께서 그냥 그 책버스로 올려서 만 원이고 이렇게 올리라 그랬는데 보통 이제 법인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단가를 좀 올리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이제 했더니 삼만 이천 포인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만 원짜리 콜이 되고 요거 한 십오 분인가 십이 분 정도 운행, 운행한 콜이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이제 끝냈습니다. 끝내고 나서 이제 택시 그 역북동이라든지 요즘 용인 쪽이 두 시나 세 시 넘어가면 콜 상황이 상당히 안 좋, 안 좋습니다. 평일날 같은 경우는. 주말에는 또 틀릴 수 있어요. 금요일이나 토요일 같은 경우는 틀릴 수 있는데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가능하면 서울 택시 타고 택트라면 다이렉트로 저희 집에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집 주위에 있다 보니까 이제 집에 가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여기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 콜이 나오면 또 말이 틀려지겠지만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용인 자체가 그래요. 아까 기흥구청 같은 경우도 콜이 몇 개 울렸는데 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늦게 콜이 울리는 곳이거든요. 그나마 요런 콜이 올라와서 마지막 콜을 타고 매출은 그나마 이제 기본은 채우고 어제보단 좀 편하게 탔죠. 그래서 어, 신갈까지 나와서 신갈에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예, 어찌됐든 간에 요즘 뭐 콜이 없어가지고 많이 이제 고민과 또 힘듦을 가지고 계신 우리 기사님들 많은데, 어, 모르겠어요. 미스콜을 잡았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또 차선책을 어떻게 마련해야 될지 많이 머릿속에 이제 도상 계획을 많이 세우시면서 움직이는 것이, 어, 그 하루하루 일, 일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otion, yeah. 내 인생은 for casino. 내 인생을 걸어버려 조져. 다 걸어버려 미리 나를 모션. 다 되어가 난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ove.